아침 열 시부터 시작을 해서 아홉 시, 열 시면 끝나요.
음.
음, 바닥에 처박고 막.
네.
실제로 이렇게 타치가 들어오니까 어우 죽겠더라고요.
네.
뭐 후방낙법?
네.
그 연습 뭐 하라는지 몰랐어요. 몰라요? 툭 치면 그냥 나가 떨어지니까. 실제 선수들이니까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아파서 많이 울었어요. 아파서 자다가. 예, 이게 여기 발목이 돌아가는 느낌이었거든요. 예. 그때부터 뭘 배우는 걸 싫어했어요, 영화. 그래서 뭐 영화 뭐 배워야 돼? <laughs> 그걸 물어봤어요, 제가. 무슨 내용이야가 아니고 뭐 또 배워야 돼? 뭐 배워야 돼? 그러면 안 할래.
또 작품 하시면서 뭔가 배우게 되고 그렇잖아요.
근데 레슬링 배워서 뭐 하냐고. 나는 나는 그 최민식 형님이 꽃피는 봄이었을 때 정말 부러워했었어요.
꽃피는 봄이.
어.
그때 제가 레슬링 배우고 있을 때였거든요.
예.
이건 뭐 남잖아요. 이거 레슬링 배워서 뭐 어디다 매 꽂을 거야 뭐 할 거야 이거 길 가다가. 그 뭐 악기라도 배우는 역이었으면 저 진짜 열심히 해서 했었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아, 그래요.
근데 일본어를 또 했어야 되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배우들이 다 일본 배우니까 악몽을 꿔요. 제가 일본 말로 대사를 했는데 못 알아들어 배우들이.
아.
나니?
음.
뭐라고? 뭐라고? 그럼 악몽을 꿔요.
음. 근데 일본어를 처음 배운 거라면서요?
네. 그래서 아나운서들한테, 일본 아나운서한테 좀 녹음 좀 해달라고 그래가지고.
네.
근데 잘했대요. 일본어를 잘해, 아, 유학 갔다 왔으니까.
아, 제가 그 역- 역도산 보니까 그 아주 뉘앙스를 잘 하시더라고요.
네.
참 잘했다고 그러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日本人の姿を日本の子供たちに見せたいのです。どうか私を見ないで、私の志を見てください。
근데 그 살 뺄 때 되게 힘들죠. 뭐, 아, 무조건 안 먹어야 빠지는 겁니까, 다?
그죠?
그럼 꾸준히 운동하십니까?
이게 운동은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죠.
아, 그래요?
저는 줄넘기를 되게 좋아해요.
아, 네.
그래서 지방 촬영 가면은 제 방 밑에 제작부나 연출부 깔아달라고 그래요. 쿵쿵 소리 나니까. <laughs> 딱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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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깍.
맞아요. 그때도
아하.
네.
그러셨잖아요.
어.
그래서 촬영 전에 한 시간 전에 일어나서 딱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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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땀 좀 빼고 현장 가고.
이야.
네.
오.
몇 개 정도나 하세요?
저는 시간을 한 한 시간 좀 넘게 해서 좀 넘게 해서 예, 거의 매일이요.
매일같이요?
그, 그래서 뭐 한 오천 개 정도? 한 번에 말고.
와. 어.
근데 그 춥거나 바람이 불거나
네네.
어.
바람 없이 좁은 공간에서 할 수 있는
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.
어.
게 생각해보니까 줄넘기더라고요.
음.
땀도 쫙 뺄 수 있고.
네네.
네.
아니, 예를 들어서요.
그 권투 선수 하듯이.
술 좀 먹으면 피곤하잖아요.
근데 촬영이 있으면 해요.
음.
아, 해요?
술을 빼야 된다는 생각에. 네.
아하.
그래야 또 술이 조금 깨죠.
네.
어.
네.
근데 연기로만 딱 승부를 하셨었는데 언젠가부터 좀 사람들이 씨지에만 좀 의존을 한다 이런 얘기도
네네.
네.
하세요.
그게 이제 역도산 끝나고 그 피한 건 아닌데
몸이 많이 힘드셨어요.
피해 피해 뭐 엄마 진짜 힘들었어요. 진짜 힘들었고 역도산 끝나고 공공의 적 이가 또 싫었던 이유가 감독님이 개봉 날짜를 잡아놓고 한 달 있다 촬영 들어간다는 거예요.
네.
아, 좀 쉬고 싶은데.
근데 이 살은 어떡하고 그 십사 킬로그램를 또 빼야 되는데
네.
와.
아, 뭐 패닉이 오더라고요. 뺐어요, 어떻게.
어머,
그때부터 기가 다 빠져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완전히 다.
어.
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촬영하면서 오늘 촬영 그만 좀 하면 안 되겠어요? 라는 말까지 했었어요.
어.
촬영을 접은 적도 있었어요. 네, 너무 무리했었어요.
너무 무리하게 빼셔가지고.
그래서 강 감독님이 촬영 끝나면 매일 술을 배우들이랑 한 잔씩 하시는 걸 좋아하시는데 저는 안 부르셨어요.
음. 음.
공공의 적 투 때는. 제가 건들지 말라고.
음.
<laughs> 예민해지고 그때부터 피했을 수도 있는 것 같고 좀, 좀 쉽게 가자라는 생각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기획영화, 같은 많은 영화, 씨지 입힐 거니까.
어.
네. 근데 오히려 해운대나 타워는 그렇게 뭐 힘들고 막 그러진 않았어요.
어.
이 몸이 힘든 건 좀 덜 괜찮아요. 근데 이 막 정신이 막 막
정신적으로 힘든 게.
그 살 빼.
짜낼 때 막 연기를.
어.
근데 그, 그 해운대는 그 저 하지원 씨도 나왔지만 그죠 우리 김.